자, 34페이지 문제 3번에 1번. 자, 2차 함수죠. 그죠? 연속인 구간 모든 실수가 되겠습니다. 자, 모든 실수는 구간으로 어떻게 표현할까요? 자, 음의 무한에서 무한까지 하고 구간을 열어주시면 되는 거죠. 자, 2번을 보겠습니다. 자, 2번은 x값은 5가 될 수 없는 모든 실수니까 우리는 어떻게 표현해 주시면 된다. 음의 무한에서 5까지 합집합으로 표현하고 5에서 양의 무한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은 자, 분모가 0으로 만드는 마이너스 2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고요. 자, 구간으로 표현하면 음의 무한에서 마이너스 2 합집합 기호 쓰시고 마이너스 2에서 양의 무한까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을 갈게요. 자, x-3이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죠. 자, 0의 등호가 있어야 됩니다. 자, x는 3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 그러면 3하고 닫힌 구간으로 표현하시고 양의 무한까지 하고 열어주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도록 자, a하고 b 값을 정해라. 그러면 자, 이 함수 x가 2로 갈 때의 극한값 x-2분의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a라는 2에서의 극한값이 2에서의 함수값인 b와 일치해야 되겠죠. 자, 요걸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제 함수의 극한을 푸시면 되는 거죠. 자, x에 2를 대입했을 때 분모가 0이 되므로 자, 분자에도 x에 2를 대입해보면 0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식이 어떻게 될까요? 4 마이너스 10 플러스 a는 0이 되고 자, 마이너스 6 플러스 a는 0이 되니까 a 값은 6이 되겠죠. 그래서 a에 6을 대입하고 분자를 인수분해를 해보는 거죠. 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x가 2로 갈 때 x-2분의 x-2, x-3으로 인수분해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x-2가 약분이 되고 자, x에 이제 2를 대입한 값 2-3인 마이너스 1이 바로 b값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4번을 볼게요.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그러면 자, 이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과 극한값이 일치하면 되겠죠. 자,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4가 b 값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모에 마이너스 1을 넣으면 0이 되니까 분자에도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이 되겠지? 그러면 1 마이너스 a 마이너스 4가 0이 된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이 된다. 자, 그래서 분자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자, 저식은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이렇게 될 것이고, 자, 인수분해를 해 본다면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4가 돼서 자, x 플러스 1은 약분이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5가 될 거고 이 값이 바로 b가 된다. 이렇게 해결을 해 보았습니다.